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헥스피드입니다. 2명부터 5명까지 할 수 있는 순발력 게임입니다. 육각형 모양의 타일을 주어진 조건에 맞게 먼저 내려놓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자, 육각형 모양의 타일이 72장 있습니다. 자, 육각형 타일에는 이렇게 다양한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벌점 토큰입니다. 자, 어느 한 플레이어가 다 내려놓았을 때 내려놓지 못한 플레이어들은 벌점 토큰을 받습니다. 여러 라운드를 거쳐서 벌점 토큰이 가장 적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 자, 먼저 7장 가지고 기본 세팅을 하면 됩니다. 자, 한 장을 깔아 두시고, 자, 한쪽 면이 연결되도록, 자, 이렇게 가지 치듯이 세 군데 가지를 쳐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4개, 자, 5개, 그 다음 6개, 7개. 자, 이와 같이 7개의 타일을 이렇게 배치를 해 주시면 되고요. 남은 타일은 잘 섞어서 모든 플레이어가 똑같이 되도록 나누어 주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15장씩 주면 되고요. 인원이 많을 때는 13장씩 이렇게 나누어 가지면 되겠습니다. 나누어 받은 플레이어는 보지 말고 뒷면으로 가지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플레이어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타일 뒷면, 자, 이렇게 갖고 계시고 시작과 동시에 한 장을 오픈해서 보면 되고요. 항상 한 장씩만 오픈해서 봐야 합니다. 자, 내려놓을 때는 최소 두 면이 맞아야 됩니다. 자, 두 면 이상 맞도록 놓아야 하고요. 자, 맞지 않으면 놓을 수 없습니다. 자, 여기는 안 되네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자, 지금 두 면이 맞았죠. 이렇게 놓으면서 둘이라고 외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것도 한 장 오픈해서 보면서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때로는 세 면이나 네 면 또는 다섯 면까지 맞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여러 면을 맞출 경우에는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자신의 타일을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현재 같이 두 면이 맞았을 때는 그냥 둘 하고 다음 타일 넘기면 되겠고요. 만약에 세 면짜리가 맞았다 라고 하면 셋이라고 외치고 타일 두 장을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나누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네 면이 맞았다. 네 면이 맞은 경우엔 넷이라고 말하고 타일 4장을 나누어 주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 5면이 맞았다. 5면이 맞는 경우가 쉽게 있을지 모르겠는데 5면이 맞은 경우에는 6장을 다른 플레이어들에게 나누어 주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 6면이 다 맞았다. 6면에 다 맞아서 이렇게 올려놓는 경우에는 그 플레이어가 즉시 승리하게 됩니다. 자, 이거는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상황인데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홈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현재 여기 같은 경우에 여기에 맞는 걸 넣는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5면짜리가 되겠죠. 그러면 6장을 나누어서 다른 플레이어에게 줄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제 턴에 자, 이렇게 놓았다. 자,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를 했다면 여기 가운데 육각형 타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기죠. 만약에 누군가가 여기에 맞는 타일을 딱 배치했다면 그 플레이어가 즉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이런 게 쉽지는 않겠죠. 자, 제가 갖고 있는 게임 중에 해트릭스라고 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예전에 있었던 게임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육각 타일에 이렇게 보석, 여섯 가지 보석이 색칠되어서 이 보석을 연결해서 점수를 얻는 그런 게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알려진 게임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여러 번 게임을 즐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헥스피드의 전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거는 뭐 스피드 게임은 아니었고요. 타일을 배치하면서 이렇게 연속된 보석을 많이 만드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이것도 육각 타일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한번 생각난 김에 한번 꺼내 보았습니다. 자, 실시간 플레이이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플레이어들이 정신없이 여기저기 살피면서 하는 모습이 그려지네요. 자, 육각 타일을 이용해서 자신의 타일을 먼저 없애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굉장히 재미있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육각형 타일 배치하는 순발력 게임 헥스피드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게임하세요.